자, 데일리 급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엑시 인피니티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릴 건데 현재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량 하락을 보여주면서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좀 매물대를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매물대를 만들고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이렇게 좀 하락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엑시 인피니티가 지금 자리에서 매물대를 만들고 난 이후에 이 빗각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 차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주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 우리 엑시 인피니티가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이 빗각 부분 보이시죠? 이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좀 저항을 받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이 차의 상승이 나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주황색 선 보이시죠? 정확히 이 이십이평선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이 나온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주황색 선인 이십이평선이 캔들 위에 위치해 주면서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현재 구간 어떻죠? 다시 한번 캔들 아래에서 좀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 말인즉슨 지금 자리에서 하락보다는 오히려 매물대를 만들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차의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제가 첫 번째로 우리 엑시인피니티 물려 계신 분들 최적의 물타기 구간과 두 번째로는 시원한 폭등이 나오는 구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최고점 매도가까지 좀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이십오 년부터 영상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매수 매도를 같이 하면서 이렇게 브리핑을 좀 해드렸죠. 제가 최근에도 일월 일일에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천칠백만 원가량 매수 진행하면서 일월 이십삼일에 약 일억 원에 좀 매도를 진행하고 나왔는데, 우선 일월 일일 차트 좀 보시게 되면, 자, 보시면 이때죠. 정확히 여기 주황색 선과 파란색 선이 골든 크로스 보여주면서 제가 그어놓은 여기 빗각 부분 이 자리에서 좀 매수를 추천을 드렸죠. 자, 매도 부분도 좀 보시게 되면 정확히 일월 이십삼일인데 일월 이십삼일도 좀 보시게 되면, 자, 이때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추천을 드리고 나서 정확히 다시 한번 하락 채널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하락을 보여주었는데, 제가 왜 이 자리에서 매도를 추천을 드렸냐, 이 분홍색 선인 장기이평선과 보라색 선인 오이평선 이 자리가 교차했을 때는 과열 구간이다, 이제 세력들이 거래량 뺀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히 제가 이 자리에서 좀 매도를 추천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약 이십이 일 동안 이백팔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좀 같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 우리 엑시인피니티가 매물대를 좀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개미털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구간에서 물타기를 해야 될지, 또한 이때처럼 이 차의 폭등이 나오는 구간, 그리고 나서 최고점 매도가는 얼마 부분인지 이러한 부분이 좀 궁금하시잖아요. 자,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타점이 나올 때 답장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달라는 이유는 전 직업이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빠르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편집도 하고 있고 차트가 실시간적으로 변동이 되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타점이 나와줄 때 그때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빠르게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나서 빠르게 물타기를 하실 수가 있겠고 이 차 상승이 나와줄 때도 좀 더 빠르게 매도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차 폭등이 나오기 전에 이 물타기 구간과 최고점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있고요. 또한 제 공부방 초대 링크까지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공부방에서는 이렇게 다른 코인들까지도 추천을 드리면서 실시간 뉴스까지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정보방에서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뜰 때 영상보다 조금 더 빠르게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물리신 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저와 같이 이 엑시인피니티 코인에 대해서 신규 매수를 하시면서 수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빠르게 복구하셔서 탈출하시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물리신 종목은 롱텀으로 좀 가져가시면서 저는 단타 코인들로 시드머니를 복구해 가면서 수익을 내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정보방에서 단타 코인까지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오늘의 추천 코인 솔라코인 매수가 삼십삼 원 부근에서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하시라고 오후 세 시에 이렇게 좀 연락을 드렸는데, 보시게 되면 정확히 오후 세 시에 이렇게 파란색 선과 주황색 선이 골든크로스 보여주면서 거래량 붙어주면서 장대 양봉 나온 이후에 현재 좀 매물대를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제 거래 내역도 좀 보시게 되면 제가 몇 시에 연락드렸죠? 정확히 오후 세 시에 매수가 삼십삼 원 부근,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오후 세 시에 매수가 삼십삼 원 부근에서 약 삼천오백만 원가량 매수 진행하면서 오늘은 사천사백만 원에 좀 전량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요. 제가 매도한 부분 좀 보시게 되면 자, 정확히 여기 사십일 원 부근인데 제가 왜 이 자리에서 매도를 했냐. 자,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 정확히 여기 장기 평선인 이 분홍색 선, 이 자리 터치했을 때 좀 우리는 안전하게 매도를 하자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오늘도 이십오 퍼센트라는 수익을 좀 같이 공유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제 직업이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 매도가 가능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일도 병행을 하시면서 투자를 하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십 퍼센트의 수익권의 매도 걸어 놓으시고 편하게 본업을 하셔라. 여러분들 이거 하루에 십 퍼센트 우스워 보이시는데 이거 열 번만 하면 백 퍼센트 수익이고요. 현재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메이저 코인들이 힘을 쓰지 못하면서 이렇게 특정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몰려주며 매일매일 알트코인 순환 펌핑 시장이 열렸는데 여러분들 저와 같이 이때 안전하게 시드머니를 늘리셔야 우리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혼자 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복구하실 수가 있겠고, 또한 저의 정보방에서는 매일같이 단타코인 추천, 그리고 실시간적인 대응과 다른 코인들에 대한 정보, 그리고 뉴스까지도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저를 한 번씩 응원을 해주시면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저의 정보방 초대 링크까지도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체험을 해보셔서 우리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도 얻어가시면서 코인 투자의 시야까지도 넓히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니까요. 저 한민호와 같이 이 이천이십육 년 본격적으로 안전하게 수익 벌어가실 분들 꼭 연락 주시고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민호였습니다.